이 긴급한 국가 재난의 상황에서 수단과 방법을 가릴 틈이 없습니다. 국민의 건강과 생계 위협에 어떤 것도 앞설 수 없기 때문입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은 국민들의 거-, 건강과 국민경제 양쪽에 긴급하게 벌어진 재난입니다. 이 국난 극복을 극복하는 키워드는 총력 대응입니다. 경제에서도 선제적 대응을 통해 위기 극복의 모범적인 모습을 보여야 할 것입니다. 이미 글로벌 경제는 패닉 상태이고 우리 역시 그 영향을 직접적으로 겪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자영업과 중소상공인, 서민들이 가장 생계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어제 발표한 중소기업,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을 위한 오십조 규모의 비상금융 조치는 신속한, 신속하고 적절한 조치로 평가됩니다. 그러나 이제 서민 생계와 수요 진작을 위한 특단의 조치도 시급히 마련되어야 합니다. 이 긴급한 국가 재난의 상황에서 수단과 방법을 가릴 틈이 없습니다. 국민의 건강과 생계 위협에 어떤 것도 앞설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다른 나라들은 우리가 예상치 못할 정도로 대단히 많은 재정을 투입을 해서 수요 진작을 위한 대책을 세워가고 있습니다. 정부와 민주당은 국난 극복의 임무 앞에서 단호한 자세와 총력 대응으로 국민의 신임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 총선에서 반드시 우리가 압승을 거둬야 문재인 정부를 안정화시킬 수 있고 재집권의 기반을 만들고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여러 가지 개혁 정책을 완수할 수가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에게 아주 겸손한 자세로 선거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